그렇게 행복하지 못해요.
아, 맞아요.
나보다 행복하지 못해요.
그래요.
126점 받았나 그랬을 거예요.
꾸빼 씨가.
꾸빼시 씨. 꾸빼시 씨가 120, 카트라이 정확히 걸렸어.
점수로 가는 거예요?
카트라이.
꾸빼 씨가 아니고요. 꾸빼, 이름이 꾸빼예요, 꾸빼. 꾸빼 씨.
근데 자꾸 꽃뱀이라고 들리죠? 아, 이상하게 들려.
자, 오늘부터 그 벌칙 룰이 바뀌었잖아요.
아, 그래요?
이제 정답을 맞추기 위해서는 답을 많이 해봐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틀릴 때마다 한 사람이 계속 벌칙을 받는 겁니다. 계속 항복하는 거예요, 그냥.
우리 이보영 씨가 어때요?
매운 말씀 보시겠어요? 오늘 테스트 하셨는데?
예.
네?
어?
오늘 저 겨드랑이 한번 들으시겠어요?
야, 멋지다, 이거 진짜.
너무 쿨하시다. 이게 한 100배로 올라갈 수 있는데요.
아, 그거를 제가 맞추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맞춰도 돼요.
아, 본인이 맞출 자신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일단 벌칙맨이 되겠다.
아니,
아니, 뭐 이렇게 자신감이.
아, 자신감은 아닌데.
자, 한번 팔찌를 한번 껴보시겠어요?
예.
오, 수갑 같은데요?
오.
수갑이요? 자. <laughs> 어우, 섹시하신데요? 그걸 찾는데 이렇게 벌 받는 사람 같지가 않고.
아니, 진짜 이게 용행이 잘 때는 수갑 같았는데 <laughs> 진짜 이번 사니까 액세서리 같지 않습니까?
아, 그냥, 예.
예, 아주 고급스러워 보여요.
오늘 옷하고 맞춘 것 같아요.
예.
어우, 야.
메이커 같아요, 메이커.
예, 메이커 같아요.
자, 꾸삐 씨의 행복예 시즌 퀴즈 나갑니다!
나갑니다. 아, 드디어 고백 성공!
축하드립니다.
품절남이 됐습니다.
네.
와우.
오.
그녀에게 잘 보이려고 담배도 끊고 술도 끊었습니다. 왜 이렇게 행복한 거죠? 이런 느낌은 처음입니다. 예.
꾸빼 씨 말처럼 정말 행복은 띠리리리리리라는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리?
예. 부지런하게 답을 말씀하셔야만 여러분들이 정답으로 가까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있잖아요.
먼저 정달프
아, 저 이거, 예. 왜 행복은 서투른 거, 서투르다는 느낌을,
행복은
에, 하지 마세요.
서투르다.
나 이거 들으면 어떡해요?
잠시만요.
하지 말라고요.
미쳤나봐요. 용이 볼 때 뭘까요? 행복은?
행복은 저는 그냥 생각나는 게 도전입니다.
아, 나 이거 그냥 내가 말하면 안 돼요? 진짜 이 사람들 정말.
드디어 이보영 씨가 침을 흘리셨습니다. 방송 도중에 침을 이만한 침을.
아, 나 이거 그냥
이보영 벌칙이 재미없다고요.
아, 나 정말.
이 본때를 보여드리지요.
아니, 이거 너무.
계속 다 팔아.
영영, 행복은 사랑입니다.
잠깐만요. 아, 나.
행복은 사랑입니다. 예. 사랑입니다. 예.
신중하게 하세요, 신중하게.
잠깐만, 이 사람들 이상한 것 같아요. 잠깐만, 하지 마.
이 뭐지?
아시면서 왜 그러세요?
확실해요, 확실히.
행복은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 자꾸
아이고.
아, 나 정말.
틀리고 싶지? 나 왜 이렇게 자꾸 틀리고 싶어?
와, 진짜.
아이고.
저는 제가 처음에 맞추려고 했어요.
예.
맞추려고 했는데 지금도 답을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아는 게.
지금 이게 맞다고 생각하세요?
근데
그러니까.
아니, 근데 제가 지금 웃겨야 되는 타이밍을 봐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입을 다물고 있었는데.
아니에요. 저희
나 정말 이렇게
답을 알고 있는데 답부터 말하면 웃음의 포인트 없어질 거니까 지금 참고 기다리고 계신 것이다.
네, 그래서 지금 참고 있었는데. 나
본인이 지금 100% 이 답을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 벌어진 일인지 좀 설명해 줄 수 있어요?
<laughs>
아니, 잘 모르시면서.
몰라.
그러면 보영 씨 힌트 원해요?
네. 힌트 원하면 뭐 있어요? 제가 뭐 벌칙을 받는다던가.
아닙니다. 그냥 춤 한번 주시면 돼요.
그냥 그럼 힌트 안 받을래요.
춤 한번 주시면 돼요. 예. 저희
<laughs>
집에서 거울 보고.
아, 진짜 힌트 안 받으실 거예요?
안 받아요.
안 받고 그냥 바로 하시겠다.
네.
네.
바로
이보영 씨의
예?
하시겠다.
네.
표정을 보고 싶은 건데.
오케이.
앞으로 그러면 다 힌트 절대 안 드립니다.
안 돼, 안 돼.
끝까지.
사람이 그렇게 야박하면.
융통성이 있어야 되는데. 자, 그러면 귀여운 애교 표정 한 번만 하면 힌트.
예.
그러니까.
레드. 깜찍한 표정 갑니다. 깜찍한 표정. 자, 레디.
귀염이.
이보영, 귀요미로 변신하라. 레디, 액션!
안 시키면 어쩔 뻔했어. 야, 이쁘다.
죄송합니다. 아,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 안
이쁘네요.
예쁘네요.
귀여웠어요.
예쁜데?
제가 귀여울 나이는 아니에요, 지금.
힌트를 드릴 수 없습니다. 추운데? 그럼 섹시한 거로.
아, 하나 했으면 되잖아요.
아니, 난 이건 내가 부탁하는 거잖아요. 아까 거는 Kang Ho Dong 씨가 부탁하는 거고. 나는 뭐 MC도 아니에요. 나는 뭐 MC도 아니에요.
나는 모르겠어요. 나는 뭐 제가 원했던 걸 다 했기 때문에.
아.